Cold-hearted, but I'm just getting started. My eyes on the target now.
몰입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자리를 먼저 먹었는데 어,
사 대 이예요. 아, 문 앞에서 일단 일단 문 닫고
아!
어, 문 닫고, 예, 문 닫고 다시 한번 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창문에서 우와!
어, 근데 어,
그리고 이거 확kill 내야 돼요.
지키고 있어요. 지키고 있어요.
이거를
킬 포인트 가져가야 돼요. 킬 포인트 확kill.
그렇죠. 확kill 찍어야 됩니다.
네, 해볼 거야.
오,
그쵸.
예.
아, 팀원들도 백업이 왔어요.
왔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왔습니다.
굉장히 백업이 빠르게 왔습니다.
예, 일단 소생을 하면 시켰어요.
어, 어, 치아웨이가 지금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한 번 더.
아,
어, 이십 남았습니다.
오,
위험했고요.
다시 다시.
오, 와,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야, 문활용이 예술이죠?
예, 예. 쏘고 닫고 쏘고
오,
어, 그런데 루이스 그래도 반전을.
닫고.
그래도 에이스, 에이스, 이치루이스.
예.
예, 그래서 역으로 나와버렸는데,
아, 나오자마자 브이쓰리 폭스
아!
그냥 예,
어, 그대로 박나요? 그대로 박아요!
만주.
어,
오,
와!
만주!
자, 라스카 제스터 한 명, 확kill 두 명.
어, 주.
예, 아, 그리고
와!
아!
오피지지가 마무리.
소중한 일 킬이에요. 와, 오피지지 다행입니다.
예.
일 킬. 그리고 어, 근데 트리플 X가 오,
자, 트리플 X가 또 왔어요.
자, 지엑스가
트리플 X, 지엑스.
예,
자.
왔는데,
와, 이거 트리플 X가 킬 포인트 또 올리고 있거든요. 이러면 오피지지 맘이야.
아, 기절!
치아웨이가 다시 한번 보여주나요? 아, 근데 역으로
오,
아, 두 명.
와 하면서 끝까지 가봐야죠.
야웨이!
트리플 X.
자, 고행거
와!
오, 와, 밥상머리.
프린스. 밥상머리.
예.
자, 뒤에서 오는 호미, 어?
아, 뒤랍습니다.
와.
와, 정리했습니다.
오, 오 보여줄 게 더 붙어요.
음, 아, 보여줄 게도 왔어요.
오, 라이딩 샷 이거 가기 좋은데요?
네, 일단 내렸습니다. 아칸.
아, 오늘 디지구팔.
오, 와!
와, 이엠아이 쪽으로 붙이는데, 야, 여기는 이미 정원 초과거든요, 이 집단지는.
어? 어? 자, 도너 지에스지 케인이 한 명씩 잡고 있어요.
예.
야, 이엠아이가
아, 이엠아이는 계속해서 좀 맛집이 되고 있어요.
네, 어, 너무.
너싱.
자, 보여줄게. 어,
와, 이걸
아,
리젝트.
시키고, 그러면서 시킹 조스가 사운드 들었고, 아!
아, 맞았거든요 지금.
와!
아, 아, 보여줄게.
와, 드래프트!
망했네요.
네.
예. 이렇게 상대가,
샷건!
어,
어!
오!
자, 트리플 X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오, 샷건. 와.
일 이상 치킨을 가져가면 아, 순위권 경쟁을 할 수 있는데.
예.
네.
그러는 것 자체가 힘들 것 같거든요.
음. 아, 아,
그래서 이, 오, 예. 오!
와!
아, 계속.
와, 확킬까지 찍었어요.
바퀴까지!
아, 상대도 성공. 어, 그리고
와,
오!
이거. 오, 어, 근데 예.
아,
그러면서 이가 괜찮거든요.
오, 자, 못 맞췄어요.
자,
아, 그리고
자, 문,
예샷을.
방으로.
문 열고 뒤로 문
아,
아, 이거.
닫았습니다. 자,
아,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문 활용.
도관에 든 쥐예요.
갇히는 형, 이러면 갇히는 형태가 되는데.
아, 섬광탄 한번 피했거든요.
자, 아, 트리플 X.
아!
킬 포인트가 많이 필요한데.
자,
어우.
아,
확kill 찍으면서 킬 포인트 올려갑니다.
네, 엔터포스 삼십육.
네.
네.
엔터포스 삼십육가 이쪽 지역에 나오는 kill을 다 쓸어다 먹고, 아, 이엠아이,
자, 이엠아이, 이엠아이의 희망인가요?
아,
아,
아, 셰바 선수,
네.
오, 자,
어!
야, 쿠아프, 이야, 네, 너무 좋죠.
아쿠아 파이브. 오, 네, 왔어요.
와, 최고죠. 이렇게 되면은 정말 브이쓰리 폭스와 오피지지의 싸움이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다 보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자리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 댕체 쉽진 않습니다.
맞죠?
만약에 여기서 티원이 엔터포스 삼십육 정리해버리면,
네, 아,
어, 아.
아, 브이쓰리는 무조건 브이쓰리 폭스를 T1 쪽으로 보내는 선택을 하는 게 굉장히 좋긴 해요.
깔끔하게 정리. 네.
자기장에 또 쫓기는 그림이거든요.
아,
네,
아,
그리고
아, 이거 그냥 V...
그렇죠.
되면서 어, 티원도 이제 어,
어,
와.
헐크 팀이 될지.
깔끔.
네.
그렇죠.
자, T1 빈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 대 사 비니 약간은 불리한 자리예요.
자, 두 팀 모두 풀 스쿼드 하지만 빈, 어, 화염병에 의해서 예.
아, 이거는 어, 화염병. 네.
오피지지 무섭습니다 오늘.
자, 오피지지.
와, 미키!
어,
와, 난리 났네요.
확kill 찍고 있고요.
네.
더 이상의 희망을 짓밟고 있어요.
와!
오피지지 스포츠!
오피지지 스포츠!
오늘의 두 번째 치킨을 먹고 있는 오피지지 스포츠입니다.
You're the better ones, you kingdom come.